이 영상은 개꿀잼 하이라이트 영상입니다. 와, 개잘하는데? 오, 잘하는 양반이야. 설마 핵쟁이? 와우. 아, 기가 막혔고. 나도 핵쟁인가? <laughs> 어, 나도 핵쟁이?
그 정도 아님.
어허, 그 정도 아니라니. 내가 저기 에스알은 거의 수준급이야. 뭔 소리 하는 거예요. 봐봐, 이거 봐, 여러분들. 이 정도 실력입니다. 또 보여줘, 또 보여줘. 이렇게, 이렇게 잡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오유. 또 보여드림? 다음에 보여드림? 다시 보여드림? 다음에 보여드림? 야, 애들 다 공격적인데? 야! <laughs> 야, 이거 뭐야, 갑자기. 자리를, 잠깐만요. 어디로 잡을까? 와, 진짜 샷발 다들 진짜 돌았다니까, 진짜로. 미쳤네. 와, 또, 누구, 뭐, 엥? <laughs> 얘? 얘는 개억까 당했는데? 뭐, 누구세요? 나 뒤보느라 얘 앞에 있는지도 몰랐어. 어, 아무튼 게이드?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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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샷발 쳐돌았네, 저거. 안녕하세요. 지? 와, 씨, 어마무지한데? 실력이? 어, 바로 복수 성공. 뭐야, 나 쏘는 거야? 아이고, 이 양반아. 에이알로 쏜다고 그게 맞나? 내가 약간 암살 한번 가야 되나, 이거? 컷! 암살 성공! 타겟을 정지했다, 오바. 저 다리 싸운다. 검문하는 사람이 잡았어, 자동차를. 내가 바로 너 암살 들어간다. 딱 기다려라.
안녕? 마시고 있니? <laughs> 뭘 맛있게 드시고 계셔. 먹방하셔 왜? 맛있었어?
듀오 한 팀 두 명 잡을 때마다 오만요.
두 명 다 잡으면 오만 원이요? 예, 알겠습니다. 일단 한 팀 잡고 시작하죠. 솔디오는 커플도 많이 할 것 같은데요. 예, 다 부셔버리겠습니다 제가. 커플 브레이커. 아, 개같이 망했다 이거. 와, 이거 망했다. 안녕하세요. 제이? 안녕하세요. 제이? 안녕하세요. 나이스. 어, 니 팀이 살려야 돼. 뭘 할 수 있지 니가? 와, 뭐야 미친. 나이스. 한 팀 끝냈습니다. Good. 이거 북산사 옆에 있는 그 차고를 좀 자리로 쓸게요. 있을까? 있을 것 같은데. 없나요? 없으면 다행. 야, 있다 미친. 안녕하세요. 지? 안녕하세요. 지? 안녕하세요. 지? 야, 야, 한 팀 컷이다. 한 팀 컷. 한 팀 컷. 두 명 잡았어. 야, 얘는 뭐냐? 아, 그래서 꼼냥꼼냥 하고 있네. 와. <laughs> 예, 아, 이 커플인가 본데? 이 정도면 커플 아니냐? 그죠? 야, 근데 얘네가 아주 큰 실수를 했어요. 하필 여기 연료통 옆에서. <laughs> 야, 이 생각이 짧았네, 얘네가. 예. <laughs> 야, 같이 갔네. 저 커플 브레이커 했습니다. 커플 브레이커.
이번 판 헤드샷 킬당 만원.
이번 판 헤드샷 킬당 만원이요? 알겠습니다. 와우, 헤드샷 뭐야? 예? <laughs> 아무튼 개꿀. 잡았으면 됐죠, 한 잔에. 사람 발견. 한 대.
오! 기절! 아니 미친! 아니 내가 기절시켰는데 와, 킬따를 당했네. 아, 이 개어려운 걸 잡았는데 그 맞은 사람 시점에서 봐야겠는데? 자, 교전 중에 한 대 맞았죠, 그죠? 당황했어요 지금 맞아가지고. 오, 큰일났다. 도망가야 돼. 오, 오. <laughs> 야, 굉장히 굴욕적으로 죽었네. 열렸나? 혹시 모르니까. 와, 진짜 미친 사람 아니야 이거? 아니 지금 삼 페이지인데 안 들어가고 뭐하고 있어 여기서. 깜짝 놀랐네 진짜. 의심이 살렸다고요? 약간 저런 좀 특수 건물들은 의심해도 나쁘지 않아요. 자, 과연 몇 명이 올지. 한 명? 어, 뭐야, 두 명이네? 뭐야 이 자식은. <laughs> 자, 여기 반대편에도 아까 좀 내렸었죠? 카페가 안 털렸어? 뭐지? 카페가 안 털렸으면 어디 있는 거야? 왜 안 털렸는데 여기도? 야, 이 탄이 없어. 이거 털린 흔적인데 설마 이 위층에 있는 거 아니겠죠? 와, 진짜였어. 와, 와, 미친. <laughs> 와, 내가 저기서 약간 탄을 저거 어? 유심히 안 봤더라면, 탄을 유심히 안 봤더라면 어떻게 됐습니까? 사고 났죠. 사고 났어요. 내가 탄을 봐서 그래. 아니지. 지? 아니지. 지? 이게 바로 위에다가 던져버리기. 자, 여기서 자, 어떻게 잡았나 볼까요? 아, 딜 제대로 들어갔네. 여기가 진짜 수류탄 개지렸어. 와, 영웅도 모르는 채 사망. 여기서 이거 각도가 개지림. 와, 미쳤다. 컷.
<laughs> 야, 거의 뭐 영화가 따로 없네, 그냥. 예, 영화인 줄 알았네, 그죠? 얘 또 뭐야? 오호. 굉장히 건방진데요. 오호, 애답인데. 오호. 오, 너 배그 좀 잘해? 너 배그 좀 하니? 졸라 잘하네. <laughs>
나는 유튜버 안내메시지. 수많은 미션을 받지만 결과는 늘 억까. 하지만 괜찮아, 모두 극복해. 결국엔 일 등 치킨. 여러분들의 시청과 좋아요가 날 강하게 만들어. 하루하루.